여러분, 지금 이 순간 고통의 무게에 짓눌려 하나님께 따지고 싶으신가요? 병원 복도에서 떨리는 손으로 진단서를 쥐고 있거나 새벽마다 눈물로 베개를 적시며 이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의 빈자리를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직장에서 갑작스럽게 날아든 해고, 통보로 좌절 중이거나 끝없이 쌓이는 빚으로 인해 고통받거나 혹은 이유 없이 마음을 옥죄는 불안과 두려움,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가슴을 짓누르고 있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 고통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몇 년 전 가족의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모든 계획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을 맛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왜 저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 겁니까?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서 왜 이 아픔을 그냥 두시는 건가요? 제발 이 고통을 제게서 사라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드러냅니다. 고통은 우연이 아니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고난이 단순한 아픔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의 일부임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고통은 하나님의 더 큰 그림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함께 찾아보기로 해요. 고통은 하나님의 징벌이 아니라 여러분을 연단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아픔이 무의미하거나 하나님의 실수처럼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고통은 왜 이렇게 불공평하게 다가오는 걸까요? 하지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은 고통이 달콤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통은 여전히 아픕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아픔을 결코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고통도 지금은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더 큰 그림 속에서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요셉의 삶을 떠올려 보세요. 그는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때 요셉도 하나님, 왜 저를 버리셨나요? 라고 외쳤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고난은 이스라엘 백성을 기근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여러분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한 교회에서 만난 자매님은 오랜 투병 생활 끝에 이렇게 말했어요. 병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내 믿음이 얼마나 연약했는지 깨달았어요. 그 고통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의 고난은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강하고 깊은 믿음으로 빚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입니다. 금이 불 속에서 단련되듯 여러분의 믿음도 고난의 용광로에서 빛을 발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는 고통은 하나님의 손에서 어떤 선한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눈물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낭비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고통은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는 하나님의 확성기입니다. 삶이 순탄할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멀게 들릴 때가 많습니다. 기도가 형식적이 되고 믿음이 일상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고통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여러분이 절망의 밑바닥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시편 삼십사 장 십팔 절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눈물은 하나님의 귀를 사로잡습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난 순간은 언제였나요? 저는 몇 년 전 가족의 건강 문제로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시간을 겪었습니다. 그때 새벽마다 무릎 꿇고 부르짖으며 처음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진짜로 느꼈습니다. 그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제게 살아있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고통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품으로 뛰어들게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간절함, 그 부르짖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시는 증거입니다. 최근 한 청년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시련의 아픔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 같아요. 여러분의 고난은 단순한 아픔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이끄는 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속삭임을 듣고 계신가요? 고통은 이 세상이 여러분의 최종 목적지가 아님을 상기시킵니다. 왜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할까요? 왜 선한 사람들이 고난을 겪어야 할까요? 이 땅은 죄로 물든 곳입니다. 완벽한 정의와 평화는 여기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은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는 고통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의 고난은 영원의 관점에서 찰나에 불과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피처럼 되도록 기도하셨을 때 그분은 고난의 무게를 아셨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 부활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여러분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둠 속이지만 하나님은 그 끝에 빛나는 소망을 준비하셨습니다. 한 성도가 이렇게 간증했어요. 교통사고로 다리를 잃었을 때 삶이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며 영원의 소망을 발견했어요. 여러분의 고난은 여러분을 천국의 문턱으로 더 가까이 데려갑니다. 이 진리를 붙잡으시면 고통이 여러분을 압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영원의 소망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고통은 이 땅의 이야기가 전부가 아님을 증거합니다.
고통은 여러분을 예수님과 더 깊이 연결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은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배신, 조롱, 채찍, 그리고 죽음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여러분이 외로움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 왜 저를 버리셨나요? 라고 부르짖을 때 예수님은 나도 그 고통을 안다고 응답하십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인류의 구원을 이루었고 여러분의 고난은 그분과의 더 깊은 연합으로 이끕니다. 최근 한 지인이 암투병 중에 이렇게 말했어요. 병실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그분의 고통이 내 고통과 연결된다는 걸 처음으로 느꼈어요. 그분이 저와 함께 아파하신다는 걸 알았죠. 여러분의 아픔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기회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고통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고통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의 고난은 예수님의 사랑과 연합을 더 깊이 경험하는 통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의 동행하심을 느끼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고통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욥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그는 재산, 자녀, 건강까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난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세대에 걸쳐 증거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그는 내가 이제는 주님을 뵙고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고통은 욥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었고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믿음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 속에서 믿음을 붙들 때 여러분의 삶은 다른 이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됩니다. 직장에서 해고당한 한 성도가 이렇게 간증했어요. 실직의 아픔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했는데 그 모습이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됐어요. 여러분의 고난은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살아있는 간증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고통이 누군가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믿음이 다른 이들에게 어떻게 희망을 줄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고통을 저주하며 주저앉으실 건가요? 아니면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서실 건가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선언하십니다. 고통은 여러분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여러분을 새롭게 빚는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아픔을 하나님께 솔직히 쏟아놓으세요. 분노, 두려움, 절망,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세요. 그리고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기도하시고 말씀을 붙잡으시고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고난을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이 순간 고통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겠다고 결단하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쓰고 계십니다. 최근 여러 가지 이유로 고통당하신 일이나 그 고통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된 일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함께 기도하고 위로받길 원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